네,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의 미국 국빈 방문이 십이 년 만의 일이었는데요. 오박 칠 일간 바쁜 일정이 이어졌습니다. 일단 총평을 좀 해주신다면요?
예, 뭐 총평이 길면 안 될 테니까 일단 혹시 뭐 몇 점이냐고 물어본다면 몇 점 기준 어떻게 삼아 볼까요?
네, 몇 점일까요?
백 점 만점으로 해볼까요?
네.
백 점 만점으로 본다면 한 팔십오 점에서 팔십칠 점 정도는 되지 않나 싶어요.
오, 굉장히 높은 점수를 주셨네요.
어, B 아니에요?
A잖아요.
A, A는, A는 구십 점은 넘어야죠.
저희 학교에서는 A였는데. 아, 네.
A는 아닌 것 같고, 어, 하지만 C는 아닌 것 같고요.
네. 그쵸, 그쵸.
B, B에서 B뿔 정도 왔다 갔다 하는 사이 정도 같은데, 왜 그러냐면 일단 어쨌든 간에 한미 정상 간에 이른바 워싱턴 선언'이라는 문서를 통해서, Washington Declaration이라고 적혀 있는데 그 문서를 통해서 어떤 어, 그 엔씨지라고 보통들 얘기를 하죠.
음. 네. 왜, 왜? 네. 네. 네.
핵 협의 그룹을 출범시키는데 합의를 했다.
네.
양 정상 간에 어쨌든 이번 제일 정상회담의 가장 큰 화두라고 하면은 어떻게 북핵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 그러니까 북핵에 대비, 대비한 확장 억제를 어느까지 확보하느냐가 문제였잖아요.
성, 예. 맞아요.
근데 이제 확장 억제를 위해서 어쨌든 간에 공식 문서에 핵이라는 말이 들어간 어, 기구를 설치키로 했다는 것 자체는 일단 어, 미국이 보유한 핵무기를 어쨌든 좀 더 능동적으로 적극적으로 사용하는데 어, 어떤 계기가 된 거는 분명을 해 보입니다.
네. 선언. 음. 네.
어, 우리가 원하는 예를 들면 다른 요소들은 들어가 있지 않지만 그게 이제 제가 말씀드린 B 플러스 올라가는 정도의 큰, 가장 큰 요인이 됐던 것 같고, 어, 또 하나는 이제 뭐 역시 후술하겠지만 어, 경제 분야, 특히 이제 인플레이션 감축법 아이알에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예. 네. 그러면 만, 네.
IRA 관련 또 반도체법 관련돼서 일단 거기에 대한 문제의식은 양정상이 공유를 했는데 앞서 말씀드린 확장 억제만큼 수준의 딱 부러진 무슨 성과가 나온 건 아니에요.
네. 처럼 그건 아니잖아요.
그거는 어, 용산 대통령실에서도 어, 뭐 성과 있었다고 얘기는 하지만 구체적으로 어떤 분야, 그럼 예를 들면 특정 기업들이 더 혜택을 받느냐 여부에 대해서는 아직도 똑부러지게 얘기를 못 하고 있죠.
예. 그쵸.
예.
네.
그래서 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 팔십오에서 팔십칠 정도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팔십오 점. 음.
예.
네, 그러면은 지금 총평을 해주셨는데 이제 방문 성과와 과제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이십육 일 윤석열 대통령이 바이든 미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이후 가진 공동 기자회견에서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에 대해서 아까 전에 말씀해주신 미국의 확장 억제를 강화하는 방안을 담은 워싱턴 선언을 채택했는데요.
우리 두 정상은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에 직면하여 상대방의 선의에 기대는 가짜 평화가 아닌 압도적인 힘의 우위를 통한 평화를 달성하기 위해 양국 간 확장 억제를 획기적으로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이러한 의지를 워싱턴 선언에 담았습니다.
바이든 대통령님은 한국에 대한 철통 같은 확장 억제 공약을 재확인했습니다. 한미 양국은 북한의 핵 공격 시 즉각적인 정상 간 협의를 갖기로 했으며, 이를 통해 미국의 핵무기를 포함하여 동맹의 모든 전력을 사용한 신속하고 압도적이며 결정적인 대응을 취하기로 약속했습니다. 한미 양국은 새로운 확장 억제 시스템을 구체적으로 작동시키기 위해 핵협의 그룹을 창설하기로 했습니다.
그 내용을 살펴보면 아까 중요하다고 말씀해주신 핵협의그룹 엔씨지 창설을 비롯해서 뭐 미국 전략, 전략자산의 한반도 전개를 정례화하기로 한 거를 이제 명문화했잖아요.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높게 평가하신다고 하셨는데 사실 네,
높게 평가보다는 평가는, 평가는 한다. 예, 예, 예.
평가는 한다.
평가는 한다.
아, progress가 있긴 했다라고 평.
아주 높게 평가한다 보다도 그거는 분명하죠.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이걸 놓고도 근데 이게 사실 뭐 명문화한 거는 좋긴 한데 이게 사실상 우리가 핵을 공유하기로 했다라고 얘기를 하자마자 이제 미국이 핵무기를 한반도에 배치하는 건 아니다라고 바로 선을 그었어요.
음.
그래서 이제 미국 정상이 직접 한반도에 핵무기를 공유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라는 거를 확실히 한 건데요. 이게 뭐 해석의 차이라고 봐야 될까요?
예.
어떻게 봐야 될까요?
해석의 차이는 아니고 이게 사실 말이 좀 어렵죠.
네.
지금 확장 억제부터 이야기 나오면 야, 이건 또 뭔 소리냐부터 시작했는데 이번에 뭐 엔씨지, 핵협의그룹, 뭐 핵공유네, 뭐 표현이 복잡한데 이걸 좀 더 저희가 심플하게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은 북한이 핵무기로 도발하거나 이런 상황이 발생할 때 지금까지는 미국이 핵무기를 사용해주기를 그냥 기다리거나 바라는 거예요.
그렇죠. 예, 예. 네. 기다린.
쉽게 얘기하면은.
네.
물론 우리가 에스오에스는 칠 수 있죠. 어, 지금 저 김정은이 미사일 쐈는데 빨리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게 뭐 거의 동시, 동시간 실시간으로 공유를 하니까. 근데 지금은 어쨌든 미국이 사용을 해주기를 기다리는 쪽에 더 가까웠다면 지금은 엔씨지라는 협의체를 통해서 이거 사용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우리가 좀 더 적극적으로 의사개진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만약에 사용하는 상황이 발생을 하면은 이거를 어떻게 사용할지, 어디 어떻게 사용하고 뭐 할지에 대한 좀 적극적인 우리의 관여가 이번 문서를 통해서 좀, 어, 보장이 됐다.
네. 네네. 네. 정리가 됐.
보장이라는 표현이 강하면은 거기에 대한 협의가 진행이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그 과정에서 그럼 우리가 적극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미국이 갖고 있는 핵무기 중 일부를 우리 땅에 들여온다든지 아니면 그거를 우리가 자주 관리를 한다든지 이거는 아니라는 얘기예요.
예. 그쵸.
그, 그 문제에 있어서 미국이 핵공유라고 했더니 아, 그건 아니다라고 선을 확 그어버린 거죠.
네.
사실은 이번에 엔씨지라는 개념이 나오게 된 가장 큰 배경을 설명을 들어보면은 <clears throat> 기억하시겠지만 우리 구독자분들도 이제 이번에 미국에 가기 전에 뭐 이런 여러 얘기 중에서 일부 정치권에서는 계속 얘기가 나왔지만 우리가 어 미국의 전술핵을 일부 다시 가져와야 된다.
네. 네.
전술핵 재배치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예, 예.
아니면 전술핵 재배치를 못하면 나토식 핵공유. 그러니까 나토식 핵공유는 전술핵을 여기에 갖고 와가지고 요거를 같이 sharing하는 그런 개념이거든요.
네.
그거라도 해야 된다고 했는데 쉽게 해서 나토식 핵공유는 안 된다고 미국이 선을 그은 거예요.
음.
미국이 나토식 핵공유를 하려면 핵무기가 한반도 땅에 들어와야 되거든요.
예.
그거는 못하겠다는 얘기예요.
네.
그거는, 그거는 안 된다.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그 대통령실에서 설명을 할 때 사실상 실질적으로 핵공유에 준하는 효과를 낸다라고 엠에스를 쳐서 설명을 하니까 잠깐 그러면서 그건 아니라고 선을 그은 거예요.
예. <laughs> 네. 네. 예.
근데 정상회담 하기 전에 재밌는 것은 미국에서 우리 쪽에 알리지 않고 우리 대통령실 측에 알리지 않고 어, 백악관 출입기자들을 대상으로 이 엔씨지 개념을 미리 설명을 해버렸어요.
네. 어, 예.
그건 잘 안 알려져 있는데 사실 그 거기서 설명한 내용이 정상회담에서 발표된 내용보다 훨씬 더 자세해요.
네네.
근데 그 내용 거기를 보면은 아까 방금 말씀드린 핵 절대로 한반도에 못 들어온다는 얘기를 수도 없이 반복을 합니다.
네. 음.
그러니까 이제 그 그러니까 이제 핵공유라는 얘기가 나왔을 때 미국 쪽에서 우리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좀 야박하다고 할 정도로 펄쩍 뛴 거죠.
네. 얘기를 하니까. 네네. 그러면은 한반도에 왜 핵을, 핵 관련 그 무기 같은 걸 가져오면 안 되는 건가요?
어, 중요한 질문이네요.
네.
왜 그럴까요?
그 뭐 비용도 많이 들고 위협, 실질적으로 위협이라고 느낄 수 있기 때문 아닐까요?
네. 그러니까 이런 거죠.
북한이나 이런 데.
<clears throat> 미국이 갖고 있는, 미국이 갖고 있는 어떤 특히 동북아에서의 어떤 그 핵 관련 노선은 동북아 핵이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네.
물론 중국은 갖고 있지만 여기서 말하는 동북아에서 핵이 없어야 된다는 거는 북한만 갖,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게 아니라 한국과 일본을 다 포함한 개념입니다.
음, 예. 네. 다들, 예.
왜 그럴까요?
자기네들이 컨트롤 못하는 상황이 벌어질까 봐.
빙고. 그거예요. 우리가 핵을 갖고 있고 충분히 동북아에서 니들이 필요하면, 여기서 말하는 니들은 한국과 일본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 그쵸? 예.
그러니까 그래서 보통 핵우산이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핵우산을 펼쳐줄 테니 비 안 맞고 우리가 비 안 맞게 펼쳐줄 테니 하지 마라.
네네. 네. 자체 보유는 하지 말아라.
그래야 만약에 특정 국가가 핵을 갖게 된다면 옆에 있는 나라도 야 저거 좋은 것 같은데 우리도 가지, 가져야 되는 거 아니야?
예. 네.
우리가 기술이 없어, 돈이 없어, 뭐가 없어. 그럴 거 아니에요.
그쵸.
그걸, 그걸 보고 이제 핵 도미노 현상이라고 하는데 그거가 일어나면 이제 미국 입장에서는 동북아 쪽에서 그동안 수십 년간 관리해왔던 이른바 비핵화 노선이 와장창 무너지는 거죠.
네. 네.
한 나라가 뭐 핵을 갖게 되면 미국 쪽 입장에서는 걔네 표현을 하면 nightmare라고 하는데 악몽이 시작되는 거예요.
아, 예. 네네.
북한이 갖고 있는 것만 악몽이 아니라 다른 나라 갖고 우방국이 심지어 갖고 있는 것도 악몽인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이번에 십이 년 만에 국빈 방문에서도 그렇게 강조를 한 겁니다. 예.
네.
그러니까 제가 아까 얘기했을 때 A 학점을 드리기 어렵다고 얘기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그런 대목, 거기에 대한 설득이 진행이 못 된 거죠.
음, 예. 네.
설득을 했는지 어떤지도 모르겠는데 하여튼 미국이 주장하는 비핵화, 하여튼 오케이 다 좋은데 니들 핵 가진 거 안 돼.
개발도 안 되고 우리 렌탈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라는 주장에 우리가 동의를 했잖아요.
네. 예.
거기는 확실하게 이제 선을 긋고 이제 이번에 워싱턴 선언 이 논의가 된 것이죠.
네.
네,
음, 그럼 그 연장선상에 있는 질문인데요. 이제 어쨌든 우리는 북한이 계속 핵실험을 하고 우리를 위협하고 이런 입장에서 자체적으로 핵 무장을 해야 된다라는 여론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번 정상회담의 선언 자체로 보면은 우리의 자체적인 핵 개발은 이제 차단이 됐다라는 지적이 있는데 뭐 알맹이 없는 껍데기다 이런 비판도 있고 핵무기 통제권이 달라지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시나요?
네, 있죠. 음. 자체 핵무장 관련돼서는 꽤 오래전부터 이제 여론이 비등비등했어요.
네.
특히 이제 보수 진영에서 자체 핵무장론, 전술핵 재배치론 워낙 오랫동안 제기가 됐기 때문에.
네. 예.
근데 그 한, 제가 반복적으로 말씀드리지만 미국, 현재 미국을 대상으로 그 문제는 절대 설득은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근데 그거는요, 이번 회담을 놓고 껍데기다, 뭐 빈수레가 요란하다, 깡통 회담이다 이렇게 비판하는 쪽도 그 방금 제가 말씀드린 그 얘기는 너무너무 잘 알고 있어요.
음. 네. 그, 그쵸.
그러니까 미국이 절대로 동북아 지역에서 핵을 다른 나라, 심지어 우방들도 갖는 걸 허용하지 않을 거라는 건 너무너무 잘 알고 있어요.
네.
그건 문재인 정권 때도 같이 했던 거예요. 그런데 그걸 알면서 이제 알지만 이제 비판하는 쪽에서는 뭐 그것까지 감안해서 비판할 필요는 없는 것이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얘기가 나오는 것인데, 그 현 시점에서는 사실은 이거 이상으로 얻기는 쉽지는 않아요.
네.
다만 이제 중요한 거는 이게 깡통이 안 되려면 얼마나 이제 합의한 내용을 실질적으로 행동에 옮기느냐, 이제 그거가 중요한 거 아닌가 싶어요.
예.
합의만 해놓고,
아, 엔씨지가 어떻게 실효성이 있...
그러니까 그거를 어떻게 실효적, 실효성 있게 굴리느냐, 운용을 하느냐, 그 문제가 남은 것이죠.
네.
아직 운용 계획이나 구체적으로 뭐 이런 것들은 전혀,
그쵸. 뭐 일 년에 네 번 만난다 이 정도만 정한 것 같던데요.
그거는 그냥, 그냥 느슨한 형태로 그러니까 합의가 된 거예요.
예.
계절, 계절에 한 번씩 만나는 게 좋겠다 정도인 것이죠. 그러니까 근데 이걸, 근데 뭐 별일 없으면 또 그렇게 안 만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쪽에서는 계속 미국 쪽에 설득도 하고 계속 시그널도 주고 그런 과정이 좀 필요한 상황일 겁니다. 네.
네. 그럼 안보 부분 살펴봤으니까 이번엔 경제적 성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국빈 방미 경제 부분 성과 어떻게 정리할 수 있을까요?
모두 잠깐 말씀드렸는데 워싱턴 선언만큼 확실하게 뭐가 나오진 않았었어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근데 그거는 사실은 어 어느 정도 예상은 했어요. 왜냐하면 바이든 대통령이 지금 내년 재선 출마를 선언한 상황에서 특히 이제 백인 노동자 표를 얼마나 긁어오느냐에 따라서 어 재선 여부가 갈리거든요.
네.
미국 백인 노동자 표가 기본적으로 지금 공화당 후보가 만약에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다시 된다면 그쪽에 워낙 강한 또 임팩을 갖고 있기 때문에 백인 노동자표를 얼마나 갈, 긁어오느냐에 따라서 당락이 결정되는, 백인 노동자표는 주로 어디에 있느냐?
네.
그럼 보통 우리가 방금 얘기했던 우리나라가 진출한 뭐 예를 들면 현대나 기아차가 진출해 있는, 삼성전자 진출해 있는 여러 그런 각종 산업군들의 노동자로서 일자리를 구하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그 사람들의 일자리에 영향을 미치는 정책을 바이든이 발표할 거다?
예.
사실 아무도 그렇게 생각을 안 했어요.
음.
용산에서도 사실 크게 기대를 안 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 반도체 기업이라든지 우리 자동차 뭐 기업, 배터리 이쪽에 호혜를, 혜택을 줘버리면 미국 노동자들한테 그쪽에 자연스럽게 그쪽에 가는 파이가 줄어들어 버리잖아요.
네. 그쵸. 예.
그런 선택을 할 이유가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상황을 더 악화시키지 않은 거를 어떻게 보면 좀 다행으로 생각해야 될 측면도 있어 보여요.
음, 예.
예. 제가 보기에는 일단 가장 중요했던 반도체법이라든지 어, IRA 관련된 어, 우리 기업들, 특히 차, 우리, 우리 자동차 기업들에 대한 어떤 데미지를 어, 정상회담이라는 이벤트를 통해서 어느 정도 복원을 했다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그러면은 사실 우리나라 기업 총수들도 많이 같이 갔잖아요.
예.
그만큼 경제 이슈가 중요했고 논의할 게 많아서였는데.
그런데 이제 그거 말고 다른 투자들은 많이 또 이끌어냈잖아요. 이번에 이제 예를 들면 그 이제 방금 말씀드린 거는 이제 경제 분야 가장 중요한 두 가지 대목에 있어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미국 내 여러 가지 정치적 상황이나 환경 때문에 좀 바뀌긴 어렵지만, 하지만 그거 외에 방금 이번에 재벌 총수도 엄청 많이 갔잖아요.
어, 예. 배터리. 네. 네.
각 기업들이 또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투자 유치라든지 뭐 일자리 창출 문제 이런 것들도 미국 정부의 혜택을 받아서 여러 가지 투자해야 되는 여러 가지 상황들에 대해서는 좀 많이 풀어낸 거, 그건 또 역시 저 챙긴 건 챙긴 거죠. 근데 그거는 사실 정상회담 하면은 그거는 어느 정도 베이직으로 깔고서 챙기는 분야이기 때문에 그거를 기업 투자를 유치를 하고 뭐 했다고 그래서 그거를 이번 정상회담에 굉장히 유니크한 성과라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긴 해요.
네. 예. 네. 네. 혹시 그 뭐 경제 관련해서 조금 더 짚어보시고 싶으신 부분이 있으실까요?
어, 약간 암울한 얘기일 수도 있는데, 암울한 얘기일 수도 있는데 구독자분들도 워낙 자주 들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두 가지 법 있잖아요.
어, 예.
반도체법이나 IRA 관련돼서 하도 이제 정상회담 끝나고 국내 언론 보도가 이제 뭐 그쪽 분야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못 얻고 뭐 없었다고 이렇게 보도를 하니까
맞아요. 네. 성과가 없었다. 네. 빈 쇼핑백 이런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빈 쇼핑백?
네.
그건 좀 심한 것 같은데 하여튼, 하여튼 그 아니 그 쇼핑백 꽉 채우진 못한 건 맞아요.
<laughs>
근데 그랬더니 어, 대통령실에서 미국에서 어, 경제조사 통해서 다시 막 브리핑도 하고 막 그랬어요.
예.
예를 들면 그 각 정, 양 정부 해당 장관들끼리 어, 한국 기업에 불이익이 좀 들어가도록 뭐, 뭐 어떻게 하기로 합의했다 뭐 이런 걸 발표를 했더라고요.
음. 네. 예.
다시 원문을 영어로 읽어보니까 합의도 안 했어요.
네. 아, 그럼 그냥 논의 정도?
논의, 협의, consultating 했다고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아, 예.
근데 마음이 급하니까 합의라고 발표를 했는데 그 얘기를 제가 말씀드린 건 뭐냐면 어, 조금 좀 암울한 예측일 수 있는데 방금 말씀드린 두 가지 사안은 올해 말 좀 더 심하게 얘기하면 내년 초까지 그렇게 우리 쪽에게 드라마틱하게 유리한 쪽으로 방향이 바뀌기는 어려울 것이다.
그쵸. 네. 네. 유리한. 어렵다. 예.
어, 섣불 기대는 안 하는 게 좋겠다는 거를 오히려 이번 정상회담 기간을 통해서 확인했다면 그게 뭐, 뭐 성과라고 표현하기 뭐하지만 어, 하나의 뭐 챙길 수 있는 어떤 그런 현실적인 판단 자료로서 그런 것들은 우리가 좀 또 가져갈 수 있는 거 아닌가 싶어요.
네.
예.
네. 그러면은 이제 성 아니요, 근데 현실 직시해야죠.
너무 암울한 얘기인가요? 예. 근데 현실이에요.
<laughs> 네.
현실입니다. 현실, 그건 현실인 건 분명해요. 예.